현이네 오늘 이야기, 오랜만에 월드컵 공원 나들이 이야기입니다. 우리 막내 소현이 킥보드 타는 실력이 보통이 아니네요. 이현이도 한 발을 들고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. 큰언니도 킥보드를 아주 잘 타네요.
이현이도 이현이도 이리 와보세요. 이야.
연이랑 소연이는 거의 잘 타요.
예. 우와. 오늘 킥보드 타니까 재미있어요? 예.
그런데 소현이가 달리는 킥보드에서 내려 바로 비둘기를 쫓습니다.
네. 견이현, 우리 앵무새 보러 갈까요? 저기 앵무새가 왔어요. 소연이는?
좋아요.
예.
공원에 앵무새를 가지고 온 사람이 있어.
좋았어. 가보자. 가연아, 가, 가까이 봐도 돼.
아빠랑 큰언니는 구경을 갔습니다.
응, 가보자.
앵무새가 색이 곱고 이쁘네요. 현이네랑 같이 온 동빈네 엄마랑 이모는 텐트에서 이야기꽃을 피우며 애기들을 돌봅니다. 소현이가 이번에는 줄넘기에 도전합니다.
줄넘기 얼른 뛰어보세요. 줄넘기. 오메, 오메, 오메.
줄넘는 걸 엄마 아빠 보라며 열심히네요.
오메 잘하네. 오메. 줄넘기 잘하네. 오메 잘하네. 오메 잘하네. 아빠가, 아빠가 알아. 사탕 파는데.
여기 아니야 여기야.
가자. 이는 뭔 사탕이에요?
무지개.
무지개 사탕.
네.
오늘은? 우와, 립스틱 사탕이에요? 이야, 맛있겠다.
발라봐 너 한번 여기 이렇게 발라.
발라봐? 그거 바르는 거 아니야. 찌- 끈- 끈적끈적한 거야. 에이.
빨아먹으면 돼.
소연이는 어떻게 먹는 거야, 사탕을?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.
열심히 뛰고 놀다 사탕을 하나 입에 물고는 사탕을 입술에 바르며 좋아합니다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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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요. 맛있어요? 싸운다. 또 여기 와서 또 싸우는 거야?
연아 언니 한 개 더 줘. 언니가 집에서
이하나, 이하나, 소연이 좀 줘.
나 세 개나 줘.
그래, 혼자 먹으니까 싸우지.
두 개 줬고 언니도 똑같이 두 개 줬는데 당연히 계속 달라 하잖아. 나 소원이 한 개 줬어.
아, 그래?
하루에도 수도 없이 티격태격 조용히 못 지나가네요.
이하나, 소연이 좀 줘. 이하나, 점만 먹으려고 하니까 싸우지.
나 그거 내 거야.
결국에 이현이가 옵니다.
뭐라고? 전희연, 왜 이렇게 울어?
오는 이유가 뭘까요?
전희연, 얘기해봐, 왜 우는 거야?
언니랑 은빈이가 같이 안 놀고 피한다. 느껴 이현이가 오네요.
그래. 누가 피했는데? 은빈이하고 언니가 너를 피한다고? 속상해겠네.
이렇게 월드컵 공원 이야기는 마무리합니다.